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추세로 되려면은 실업률이 본격적으로 뜨는 시점일 겁니다.
음.
그래서 실업률이 본격적으로 이제 쭉, 예를 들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현재 얼마인지 아세요?
네.
실업률? 4.2입니다.
네.
4.2인데 이게 한 4.4, 4.5가 넘으면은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기차가 출발할 가능성이 높죠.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더운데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아, 그럼요. 대표님도 저기 더위 피해 없으시죠? 네.
예, 뭐 더울 필요는 없는데 뛴다고 땀이 너무 많이 흘리네요, 요즘에.
네. 아, 그쵸, 그쵸. 근데 또 이제 또 밤낮으로는 되게 이제 선선한 가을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 아, 대표님 이렇게 또 편한 자리에서 뵙게 되니 정말 좋네요.
<laughs> 예. 네네.
대표님, 그 저희 채널에 질문들이 좀 상당히 좀 있는데, 대표님께서 좀 이런 질문 꼭 다뤄봤으면 좋겠다 하는 꼭 질문이 있으세요?
네네. 예, 뭐 보면 이제 제가 이제 질문 보면 몇 가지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질문의 깊이가 채권 공부를 되게 많이 하신 분 있다는 생각도 좀 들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희 채권 전문 채널이니까 그런 질문 내공 있는 분 질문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아, 저 이런 질문 내용은 한번 내가 답변을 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그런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시간이 나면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대표님.
네네. 네.
그래서 질문들을 좀 몇 가지 모아왔는데 대표님께서 오늘 날씨처럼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첫 질문인데요. 첫 질문은 벌써 저도 좀 궁금한 질문입니다. TMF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언제쯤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몇 차례 TMF 관련된 이제 뭐 주제를 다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TMF 관련된 주제를 다루면서 몇 가지 꼭 당부 내지 전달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요. 첫 번째, TMF는 채권 상품이 아니라 파생 상품이다는 거를 꼭 제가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생 상품이 수익 나는 구조는 기본적으로 미국 장기채 금리에 의해서 좌우된다, 뭐 이런 얘기를 나눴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TMF를 얘기를 하면서 그냥 우리가 너무 장기 투자 또는 제가 이제 저희 채널에 그런 용어를 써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존버, 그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즉 뭐냐면은 TMF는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좀 스나이퍼처럼 이렇게 매매를 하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사실은 뭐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주위에 드리면은 그게 쉽나요?
네. <laughs> 그쵸.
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린 요체는 뭐냐면, 스나이퍼처럼 얘기하라는 건 뭐냐면은, 보통 이제 TMF 투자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서 예를 들면 한 지금 4.5%인데 한 3%대까지 쭉 내려갈 때까지, 한 3% 중반대까지 이상 쭉 내려갈 거를 기대하고 그때까지 기다린다.
음,
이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일정 부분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은 뭐 금리가 한 0.3, 0.4만 내려도 사실 TMF 수익은 한 10% 이상 나거든요.
네네.
그럼 욕심 부리지 말고 짧게 짧게 수익을 쌓아가라라는 차원이고, 아무튼 그래서 뭐 질문의 내용은 근데 지금 들어가도 되냐라는 얘기잖아요. 뭐 또 게다가 최근에 우리가 이제 그 잭슨홀 미팅을 하면서 이제 뭐 주식시장이나 특히 주식시장에서 최근에 9월달 금리 인하를 할 거로 이제 거의 이제 기정사실화하고 또 이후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기대해서 주식이 좀 많이 올라가는데, 근데 또 이런 시점에 TMF 그러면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보실 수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아직은 당분간은 이제 좀 더 박스권 장세가 좀 더 지속이 될 것 같다.
네.
물론 이제 결론은 지금 현재 미국 노동시장이 점점 나빠지는 건 좀 클리어하고 실업률은 분명히 올라갈 거라 저희는 보고 있는데, TMF를 지금 신규로 들어가서 딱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들어가는 거 오케이인데 첫 번째 너무 기대 수익을 높게 들어가지 말고 그냥 한 1, 20% 정도 짧게 치는 걸로 일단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근데 나는 약간은 좀 세게 가고 싶다, 존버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좀 확실히 먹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조금 아직 미국의 노동지표를 봐가면서 투자할 게 필요할 것 같고, 좀 정리를 해보면은 TMF를 제대로 쫙 투자해서 쫙 큰 수익 나려고 하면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단발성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하가 앞으로 쭉 될 것 같을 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또 명쾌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대표님, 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관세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물가 상승이 압력이 커질 경우에 이 중앙은행 금리 인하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채권 투자 전략이 어떻게 좀 가져가면 좋을까 물어보십니다.
예, 지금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보통 중앙은행, 뭐 그냥 미국 연준이라 합시다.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의 우리 영어로 dual mandate라고 했어요. 두 가지 목표가 있죠. 하나는 물가를 잡는 목표가 있고 또 하나는 고용시장을 안정하는 목표가 있는데, 방금 말씀 주신 대로 미국 입장에서 관세 이슈가 계속 불거지면 미국 내 입장에서는 수입 물가가 비싸지는 거기 때문에 수입 물가가 비싸지면은 결국은 미국의 인플레이션 압박이 계속 거세지고, 인플레이션 압박이 계속 거세진다라고 하면은 인플레이션 압박이 거세지면 이론적으로 금리를 오히려 올려야 되고 올라간 금리를 내리면 안 되는 거고, 반면에 미국의 노동시장이 나빠지면은 경제를 좀, 그러니까 노동시장을 이렇게 개선하려고 하면 오히려 금리를 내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즉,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의 자극은 제가 작년 연말부터 말씀드린 논조가 뭐였냐면은 이게 추세적으로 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이 아니라 일정 부분은 조금 올릴 여지는 있지만 그건 올라가는 것도 제한적이고 또 일정 시점 뒤부터는 그게 오히려 안정화되는 방향으로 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최근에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더라도 실제로 관세로 인한 물가가 인플레이션은 바로 전가가 안 되는 게 첫 번째는 중간에 예를 들면은 미국 입장에서의 미국에서 다른 나라에서 수출업자들이 굉장히 관세 높이만큼을 오히려 가격 인하로 흡수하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본 자동차가 최근 한 석 달 동안 일본 자동차 가격이 미국으로 수출한 일본 자동차 가격이 17% 인하를 했어요.
네.
EU도 그렇게 인하를 했고, 그러니까 관세 올라가는 거에 상당 부분 자기네들이 그냥 떠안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미국 내에서 있는 기업들, 그러니까 미국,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최종적으로 가기 전에 미국 내에 있는 기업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예를 들면은 해외에서 이제 부품을 가져와고 미국에서 완성품을 만드는데, 미국 완성품을 만드는 미국에서 하는 기업들도 또 일정 부분 이 가격 올라가는 거를 일정 부분 떠안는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은 보세요. 만약에 수입 물가 올라간 거를 미국 업자가 그대로 다 전가시켜서 100원짜리를 120원에 팔 수도 있지만, 왜 이거를 120원에 다 전가 안 시키고 일정 부분 조금 올리긴 올리겠지만 한 105원까지 정도만 해서 조금 한 15% 또 않고 한 5% 뭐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거잖아요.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지금 100원짜리를 120원 올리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물건 파는데 아무 이슈가 없으면은 당연히 가격 인상을 통해서 난 손해를 안 보면서 그렇게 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너무 주식시장만 보다 보니까 좀 안 보이지만은, 예를 들면은 현재 우리가 데이터가 미국의 소비자 그러니까 미국의 소비가 계속 좀 둔화가 되고 있고 부동산 가격도 좀 꼭지를 좀 찍은 상황이고 또 요번 잭슨홀 미팅에서 언급됐지만 노동시장 리스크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미국 경제가 수년간의 고금리로 인해서 특히나 미국의 소비 쪽 사이드에서 좀 위축이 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둔화되는 시점에 가격을 확 올리면 기업들이 장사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다 전가를 못 시키는 상황이라는 그런 말씀 좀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관세로 인한 것들이 상당 부분 이게 그 영향은 제한적일 것 같고 물가 영향은 제한적이고, 또 우리가 볼 때 중앙은행 금리를 보려고 하면은 물가 쪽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노동시장을 봐야 되는데 최근에 보면은 미국의 노동시장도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좀 전반적으로 좀 둔화되는 조짐이 이제 좀 명확해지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노동시장을 볼 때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이제 잡의 demand, 즉 기업들이 사람을 채용하는 걸 봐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나 명확하게 연초에 굉장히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고 지금 작년보다 아주 뭐 예를 들면 지난 한 3개월 동안은 3만 5천 명, 3만 명 내외 정도로 매달 증가를 하고 있는데, 참고로 미국이 중장기적으로 실업률이 올라가지 않으려고 하면은 최소 10만 개 일자리가 돼야 되는데 지금 그보다 한참 언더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실업률이 더 추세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이죠.
네.
즉 노동시장도 굉장히 좀 위축되는 조짐이 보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미국이 의사결정을 할 때는 물가만 보는 게 아니라 노동시장 같이 보는데, 정리를 하면은 관세로 인한 물가는 제한적이고 아직은 크게 조금 올라가겠지만 제한적이라고 보는 거고, 그리고 현재 국면이 미국 경제가 점점으로 특히 소비자 사이드에서 둔해지는 국면이기 때문에 경제가 좋은 상황에서는요, 경제가 좋을 때는 물가를 팍 자극해서, 왜냐하면 수입 물가를 그대로 가격으로 인상을 해서 시장에 내놔도 그대로 다 소비가 되니까 물가 다 전가되지만 지금 미국 소비자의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못하는 상황이니까 아까 말한 대로 관세의 물가 인상은 제한적이고 또 시간이 지나면 좀 둔화될 여지가 있는 상황이고, 반면에 반대편에 노동시장은 수년간 고금리를 썼기 때문에 계속 좀 둔화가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현재 시점에서는 드라마틱한 금리 인하는 아니겠지만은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연준이 중앙은행이 이 물꼬를 좀 바꾸는 상황이고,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추세로 되려면은 실업률이 본격적으로 뜨는 시점일 겁니다.
음, 예. 음, 네네.
그래서 실업률이 본격적으로 이제 쭉 뭐 예를 들면은 보는 사람마다 관점 다르겠지만 예를 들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현재 얼마인지 아세요? 실업률?
4.2입니다.
네.
4.2인데 이게 한 4.4, 4.5가 넘으면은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이게 기차가 출발할 가능성이 높죠. 드라마틱하게 금리 인하를 지금 당장 팍 내리진 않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좀 시간이 지난 다음부터는 추세 금리 인하 사이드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채권의 수익 구조는 세 가지다. 개별 채권, 쿠폰이자, 매매차익, 할인차익인데 쿠폰이자만 과세고 매매차익, 할인차익은 금액 제한 없이 전액 비과세이고, 따라서 이 전액 비과세라는 거는 매매차익, 할인차익은 종합과세에서도 비과세가 되는 것이고.